황금빛 사랑을 그린 화가 구스타프 클림트입니다. 1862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난 클림트는 화려한 장식과 황금빛 패턴으로 세계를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빈 분리파의 창립 멤버로 기존 미술의 틀을 깨고 새로운 예술을 추구했죠. 가장 유명한 작품은 키스. 금박과 정교한 문양, 그리고 사랑스러운 포즈가 특징입니다. 클림트의 그림은 인간의 사랑과 욕망, 생명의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초상화 의뢰를 받으면 모델에게 화려한 의상을 직접 디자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 속 금빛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마치 성스러운 아이콘처럼 인물을 빛나게 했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는 1918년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황금빛 세계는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빛나고 있습니다.